소소한 일상 속에 행복을 찾아봐요. 밝게 빛나는 우리 모두 러블리네.
드디어 병원 갑니다.
아, 궁금해 죽겠다.
빨리 나오세요. 안녕하세요. 꾸미는 돌아있을지
아, 저는 돌아있다에 한 표를 걸게요.
저는 잘 모르겠어요. 일단 일주일 동안 집에서 고양이 자세 할 수 있을 때 했고 필라테스 가서 진짜 꾸미를 돌리기 위해서 엄청 열심히 했거든요. 과연 꾸미가 돌아져 있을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
야, 왜 이렇게 부었어? 어. 화장, 화장해야겠다.
화장한다고?
응.
그리고 이번 달에 갑자기 확 많이 나왔어.
그러니까.
저 오늘 잠을 잘 못 잤거든요. 허리 아프고 막 뭔가 배가 찌릿찌릿해요, 자꾸. 그리고 쉬가 너무 많이 마려워. 아, 아무튼 오늘 꾸미가 좀 돌아져 있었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얼굴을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시가 많이 마려운 거 보니까 꿈이 돌았어.
그래?
어.
아, 그리고 갈비뼈가 진짜 너무 아파요. 오른쪽 갈비뼈. 갈비뼈 진짜 금 간 것처럼 그저께인가? 한 이틀 정도 진짜 아프거든요. 완전 아리는 거예요.
근데 그 태동으로 만약에 그 갈비뼈를 찬다 그러면 진짜 부러질 것 같긴 하다. 엄청 세던데?
금 가는 사람들 있대.
그러니까.
아, 나 진짜 금 간 줄 알았어. 너무 아파서. 오늘 꾸미가 제발 돌아있길 바라면서 저희는 병원을 가보겠습니다. 안녕.
안녕.
기다리고 있어요. 돌아. 우헤, 우헤.
<laughs>
다시 돌았어요.
너무 좋다.
머리가 다시 밑으로 가가지고 다시 자연분만을 가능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선생님이 저번 주에 절대 안 돌 거라고 거의 가능성 거의 없다고 했거든요. 근데 오늘 꾸미가 돈 거 보고 놀라셨어요. 이 주스면 진짜 안 도는데 이러면서. 그래서 진짜 효녀라 그랬어요. 지금 가벼운 마음으로 밥을 먹으러 갑니다.
오예.
웃음이 계속 난다. 그리고 오늘은 얼굴도 보여줘가지고 얼굴도 좀 봤는데 너무 웃겨.
어.
<laughs>
약간 루즈라라 하나? 포켓몬 루즈라?
몰라.
이렇게 생겼어요.
아.
이렇게.
근데 아직도 다음 주에 자연분만을 할 수 있는 몸인지 본다고 해가지고 아마 다음 주에 뭔가 내진을 한다는 것 같아. 무서워.
대신이 아프대?
사람마다 좀 다르던데. 그래서 아직 확실하진 않지만 그래도 희망이 생겼다는 거. <laughs> 저번 주에 막달 검사를 했는데 무, 무슨 수치가 낮다? 혈소판 수치가 낮다고 했나? 혈소판 수치가 낮으면 수술을 할 때 뭐가 안 좋대요. 근데 뭐 저는 그 정도까지는 아니라고는 하는데 다음 주에 그래서 뭐 지비에스 균 검사랑 혈소판 그 채혈을 한번 다시 해본다고 해서 다음 주에 또 검사를 하기로 했습니다. 저희는 가벼운 마음으로 밥을 먹으러 가겠습니다. <laughs>
<laughs>
그러게, 이거 무슨 맛이지? 먹어보자.
어?
먹어보자.
먹어보자고? 벌써 까?
까지마?
어.
배고파. 나 진짜 맛있게 먹을 거야. <coughs> 맛있어? 맛있겠다. 얘부터 먹어야지.
그지.
짠! 안에 연어랑 장어랑 새우튀김이 있어요. 엄청 맛있는데? 먹어봐.
음.
엄청 맛있지? 아주 맛이 좋구나. 스키야키 먹어보겠습니다. 불고기 맛이야, 불고기. 가라아게.
아래 거 먹어야지.
어?
아래 부분 거 먹어야지.
왜?
소스라서.
아. 오, 맛있는데?
그지? 딱 적당해.
저희 밥 먹고 당근하러 왔어요. 아주 귀여운 걸 당근하러 왔습니다.
가지러 갑니다. 잡고 기다리세요.
네. 헐, 귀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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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주세요.
짜잔.
아기 바구니 카시트예요. 귀엽죠? 근데 나중에 여기 꿈 이렇게 싣고 오겠다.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돌려도 돼? 막 이렇게?
안 돼.
왜?
애기 있는 집은 대부분 문고리 거래라고 하나? 어.
문고리 거래.
아무튼
이거 아이소픽스 되나?
사 층입니다.
어? 안 되네?
참.
문이 열립니다.
여기에 나중에 꾸미가 하있다니 한 달 정도 남았다. 장 보러 왔습니다. 이제 집에 왔습니다. 제가 택배를 하나 시켰거든요. 언박싱 영상을 찍어보려고 뜯어볼게요. 아, 지금 작업실 방에서 작업하고 있어서 조금 작게 말할게요. 아니, 제가 뭘 시켰냐면 임신하고 나서 옷을 살 수가 없잖아요. 이제 임부복도 많이 사기도 아깝고 그렇다고 일반 옷을 지금 살 수는 없으니까 꾸밀 수 있는 게 없잖아요. 근데 저는 꾸미는 걸 되게 좋아하는 사람인데 이게 꾸밀 수가 없으니까 항상 나갈 때마다 뭔가 낙이 없는 거예요. 뭐 화장만 좀 열심히 하거나 그러는 거밖에 없는데 또 귀찮아서 열심히 안 하고, 그래서 제가 양말에 관심이 가더라고요. 살면서 양말을 관심이 가져본 적이 없거든요. 저는 원래 흰색 아니면 검정색만 신었는데 양말을 얼마 전에 인스타를 보다가 이제 세일을 한다는 광고를 봐가지고 한번 시켜봤어요. 저는 삭스 어필이라는 데서 시켰고 한번 하나씩 꺼내볼게요. 너무 예쁘죠? 약간 잘 보면 반짝반짝거려요. 보이려나? 케이블 무늬의 울 소재예요. 겨울에 신으면 너무 예쁠 것 같죠? 이 색깔이랑 핑크도 시켰어요. 핑크. 얘도 반짝반짝거려요. 근데 하늘색이 훨씬 반짝반짝거린다. 예쁘죠? 그리고 펄 없는 그냥 남색깔.
이게 지금 정가가 다 만 삼천오백 원인데 저 이거보다 훨씬 싸게 주고 샀던 것 같아요. 지금 막 세일을 하더라고요. 얘도 약간 겨울겨울한 울. 얘도 이뻐 보이길래 하나 샀고 얘도 그냥 휘뚜루마뚜루 잘 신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얘는 가을에도 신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잘 보면은 약간 이런 무늬도 있어요. 어, 얘는 좀 길다. 이름이 캐시미어 폴딩 크림. 캐시미어 소재인가 봐요. 얘도 색깔이 너무 이뻐가지고 샀는데 이런 느낌이에요. 근데 이렇게 길 줄은 몰랐어. 그리고 지금 일월 달에 첫 배송이었나? 울 양말을 서비스로 하나 준다고 했는데 이쁜 흰색이 왔습니다. 보통 사은품 같은 거 신기 난해한 색깔 주던데 여기는 이렇게 센스 있게 흰색을 주셨네요. 양말이 이렇게 양말 부자 되었어요. <laughs> 진짜 양말을 이렇게 제가 사게 될 줄 몰랐는데 양말에 관심이 가니까 또 양말만 보이는 거예요. 옷에 양말도 어떻게 신느냐에 따라서 느낌이 또 확 다르더라고요. 막 이제 이쁜 바지에다가 뒤에서 신고 싶은데 지금은 입을 수 있는 임부복이 한정돼 있기 때문에 내년에 이쁘게 잘 신어보고 지금은 임부복에다가 한번 맞춰서 잘 신어보겠습니다. 이걸로 택배 언박싱은 끝! 안녕하세요. 저희 오늘 러브리네 로고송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요.
네.
<laughs> 머리가 왜 그러세요? 모차르트세요?
어, 아, 너무 너무 오래 꼈다. <laughs> 머리 머리띠를 안 껴도 낀 것 같은 머리. 자, 일단 끼겠습니다. 저 살짝 머리만 모자이크 해주세요.
아무튼 저희 오늘 로고송을 만들 건데 제가 섭외한 프로듀서님이고요. 오늘 약간 어떤 스타일로 만드실 건가요?
장르 똥꼬 발랄.
똥꼬발랄?
네.
오, 러브리네 채널에 잘 맞았으면 좋겠어요, 느낌이.
러브리네 채널은 어떤 색이죠?
러브리네 일단 이름 자체가 좀 사랑스럽잖아요.
네.
그런 사랑스러운 느낌을 좀 잘 반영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아,
그리고 본인이 러브리네 출연자시잖아요.
아, 어, 저는 오늘 그냥 출연자가 아니고 의, 의뢰.
네. 의뢰?
네, 의뢰받은 그냥 작곡가입니다.
아.
제가 일단 필인을 하나 넣었어요. 자, 제가 느낌을 한번 내볼게요.
네.
내 느낌은
까지만 해야 돼.
이런 느낌으로 표정이 안 좋아.
좋은데? 빰빰. <laughs>
이렇게 할까? 러블리네. 어때?
좋아, 좋아.
<laughs> 오케이. 나왔어, 나왔어. 큰들 나왔어.
카메라 너무 흔들려.
어, 예. 안녕하세요.
지금 시간은 한 시 삼십 분입니다. 저희 열 시에 시작했는데 세 시간 반 했네요.
반.
다 만들었어요, 그래도.
네.
와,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작곡 러브리네, 작사 러브리네, 노래 러브리네.
네. 저도 노래했어요.
<laughs> 저희 가사 되게 고민했거든요. 저희 가사를 생각하는데 시간이 좀 걸렸어요. 소소한 일상 속에 행복을 찾아봐요. 밝게 빛나는 우리는 모두 러브리네.
네. 우리 모두 다 러브리네.
우리 다 그러니까 소소한 일상 속에 행복을 같이 찾아보자.
맞아요, 맞아요.
어, 약간
모두 다 약간 사랑스럽다 이 말이에요. 맞지, 맞지?
깡, 깡패가 얘기하는 것 같아.
아, 머리띠 때문에 죄송합니다. 모두 다 사랑스럽고 행복하게 살자.
맞아요. 그런 의미로 약간 희망이 되고 뭔가 드-, 들었을 때 딱 기분 좋아지는 음악을 만들려고 저희가 했고요.
네.
이분은 녹음할 때 목소리가 두 개 나더라고요.
어, 저 몽골 사람인 줄 알았어.
너무 높은 음역대를 막 불러가지고 코러스 할 때 목소리가 두 개씩 나더라고요.
음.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근데 하필 내일 출근하는 날.
어, 맞다. 빨리 자야 돼.
우리 내일, 우리 내일 출근해야 되는데 내일은 재택하는 날이 아니거든요.
진짜 까먹고 있었습니다.
아무튼 저희의 이제 로고송을 잘 이쁘게 들어주시고 이 가사처럼 모두가 빛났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이제 이만 자볼게요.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오늘 출근합니다. 나 지금 무슨 말 하려고 했는데 카메라 켜자마자 까먹었어.
카메라 공포증이 있구나.
오빠는 왜 말더듬어?
카메라 공포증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났어.
카메라 공포증이 있네. 오늘은 아침에 일어났더니 다리가 너무 저려가지고 지금 압박 스타킹을 하면서 출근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번 주부터 출근을 안 하려고 했는데 출근을 하게 되었습니다. 할 일이 또 생겨버렸네요.
출산할 때 돼서
그래도 저를 찾아준다는 게 어디예요.
어, 정말 감사한 거지.
정말 감사한 일이죠. 그래서 저는 감사한 마음으로 지금 출근을 하고 있고 마침 날씨도 너무 좋습니다. 우와, 어, 파란 하늘이 안 보이네.
날씨 좋으면 뭐해. 창문도 없는 그 방에 갇혀 있는. 감옥이야, 감옥.
그리고 오늘 필라테스를 갑니다. 어제 의사 선생님한테 운동 계속 해도 되냐고 물어봤는데 필라테스 정도는 아직 계속 해도 된다고 하셔가지고 필라테스도 일도 하고 정말 삼십오 주 차에도 나는 이렇게 운동하고 일하게 될 줄 몰랐어. 몸이 아예 안 아픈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렇게 일상생활을 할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 정말 감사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맞아.
근데 오늘은 좀 다리가 좀 저려.
다리가 저려? 마사지 예약해.
열일합시다.
오늘은 이 다리 보호대 때문에 쫄쫄이 못 입을 것 같아서 반팔과 이 패션으로 운동합니다. 저는 지금 퇴근하고 약속이 있어서 급하게 가고 있는데 오늘 할 일을 다 못했어요. 내일 출근해서 내일까지 하고 다 끝내려고 했는데 내일까지도 못 끝낼 것 같아요. 오늘은 학교 동기 언니 만나기로 해서 오빠랑도 아는 사이라 셋이서 같이 저녁을 먹기로 했습니다. 저는 일단 얼른 후다닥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언니가 핸드폰 고장났다 해가지고 언니가 기다리면 안 되는데 빨리 가보겠습니다. 잘 맞춰놨다. 그러니까. 운 좋게.
와, 떡볶이 맛있다.
맛있어?
오.
어, 안녕. 세상에 나오면 봐야지. 안녕.
안녕.
아.
아, 언니. 안녕. 귀여워. 이런 주차 너무 싫어요. 출근. 저 오늘 머리 자를 겁니다.
고맙습니다.
저도요.
와, 진짜 많이 먹었다.
뭐해? 붓기 빼?
응.
<laughs> 새벽에 웃긴 일 하나 있었어요. 아니, 자고 있는데 아, 자꾸 규칙적으로 무슨 소리가 나서 내가 깼단 말이야? 뭔가 처음 들어보는 소리였어. 근데 약간 개구리 소리 같은 거야. 그래서 밖에 개구리가 우나 했다? 근데 개구리가 우, 우는 소리가 들릴 이유가 없잖아. 그리고 지금 겨울인데.
응. 응.
그리고 잘 들어보니까 약간 개구리 소리가 아니야.
응.
오빠 코 고는 소리였어.
내 코가 소리가 개구리 소리였어?
아, 약간 이 희한했어. 약간 막 드르렁 드르렁이 아니라 막 뭐라고? 흉내도 못 내겠어. 개굴, 개굴. 이래. 코에 개구리 사나 봐.
응.
그리고 새벽에 꿈이가 진짜 갈비뼈를 진짜 겁나 세게 쳐서 한 번 또 깼어. 갈비뼈 진짜 부러지는 줄 알았어. 파이팅. 무서워.
이집트 사람. <laughs>
머리를 잘랐는데 티가 안 나요.
머리 끝나고 밥 먹으러 왔어요. 제 회사로 왔습니다. 아, 오늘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요. 아까 배탈 났다고 했잖아요. 근데 초밥을 먹자마자 또 윗배가 엄청 아픈 거예요. 근데 윗배가 너무 아픈데 화장실 갈 것처럼 막 설사 나올 것처럼 막 또 배가 아프다가 또 윗배가 계속 막 쓰리고 위가 쓰리고 지금 그게 계속 반복 중이거든요. 근데 또 막상 화장실을 가면 뭐가 아무것도 안 나와요. 아, 지금도 근데 약간 배가 좀 아픈데 괜찮아졌다가 뭔가 또 아픈 것 같기도 하고 그러네요. 일단은 일을 해야 돼가지고 오긴 왔는데 너무 지금 배가 불편하고 너무 아파요. 진짜 배탈이 난 거겠죠? 일단 시간이 없으니까 저는 얼른 녹음을 해볼게요. 퇴근합니다. 하하하. 지금 엉덩이 으스러질 것 같아요. 계속 앉아있었더니 너무너무 힘듭니다. 그리고 배탈은 좀 괜찮아졌어요. 그냥 좀 탈이 났었나 봐요. 정말 다행이에요. 근데 지금 너무 엉덩이 아파서 죽겠어. 이제 오래 앉아있는 게 확실히 무리가 되긴 하나 봐요. 근데 오늘 그래도 목표한 바를 다 끝냈는데 아직 그래도 할 일이 산더미네요. 아마 다음 주까지는 계속 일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오늘은 퇴근했으니까 이제 집에 가야지. 하하. 핫도그 안 먹는다면서. <laughs> 아, 뭐해? 어때? 방학한 초딩.
배가 진짜 홀쭉하거든요 지금.
지금 배고프다고 엄청 찡찡대는데 팔십삼 킬로그램래요.
아, 잘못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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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했어 지금 잘못했어.
뭘 잘못돼. <laughs> 어디가? 이성을 잃었습니다.
아!
결국 그는 해냈습니다.
빠져 파스타. 아!
행복해 보이네.
아, 죽을 것 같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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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려 뿌려 뿌려.
소소한 일상 속에 행복을 찾아봐요. 밝게 빛나는 우리 모두 러브리네.